규정은 규정입니다. 면회 불가능해요.
칠십육 세 해녀 할머니가 손자를 보러 최전방 부대에 나타났지만 위병소에서 차갑게 거절당했습니다. 제주에서 강원도까지 버스를 세 번이나 갈아타며 온 길이었는데 말이죠. 그때 할머니가 꺼낸 낡은 휴대폰 한 통의 전화가 모든 걸 바꿔놓았어요.
준영아, 나다. 윤재 보러 왔는데 못 보게 한다.
갑자기 부대 전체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검은 에스유브이 차량들이 줄지어 들어오고 별이 달린 장군들이 나타났죠. 그리고 그중 한 명이 할머니 앞에서 무릎을 꿇었어요.
어머니, 죄송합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대체 이 할머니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한 통의 전화가 어떻게 최전방 부대를 완전히 뒤바꿀 수 있었을까요? 더 놀라운 건 이 일이 진짜 일어난 실화라는 겁니다. 가족을 향한 한 할머니의 사랑이 어떻게 경직된 군대 문화를 변화시켰는지, 그리고 우리가 놓치고 있던 진짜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깨닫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이 놀라운 반전이 가득한 실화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 전에 손가락 운동 일 초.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저는 장옥분입니다. 제주 바다에서 칠십육 년을 살아왔죠. 손에 굳은 살이 박여도 허리가 아파도 바다는 제 삶 그 자체였습니다. 그날도 새벽 네 시에 일어났어요. 물질 준비를 하다가 문득 윤재 생각이 났습니다. 제 외손자죠. 스물한 살에 군대 갔는데 벌써 여섯 개월이 흘렀네요. 이놈이 밥은 제대로 먹고 있을까? 부엌에 서서 도시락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윤재가 어릴 때 좋아하던 김치볶음밥, 계란말이, 그리고 제가 직접 담근 깍두기까지. 손이 저절로 움직였어요. 이상했습니다. 분명 혼자 먹을 도시락인데 자꾸 두 개씩 싸게 되네요. 윤재 몫까지 준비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니 웃음이 났습니다. 할머니, 저 이제 어른이에요. 입대하기 전날 윤재가 했던 말이 떠올랐어요. 그때는 대견스럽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왜 이렇게 보고 싶은 걸까요? 바다로 나가면서도 계속 생각했습니다. 제 두 아들도 군인이었어요. 큰아들 준영이는 지금 장군까지 됐죠. 둘째도 이십 년 넘게 복무했고요. 그런데 왜 윤재만큼은 이렇게 걱정이 될까요? 물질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결심했습니다. 한번 가봐야겠다. 윤재는 강원도 어디 부대에 있다고 했어요. 정확한 주소는 모르지만 가면 찾을 수 있겠죠. 칠십육 년 살면서 못 찾을 곳이 어디 있습니까? 그날 밤 작은 가방을 챙겼습니다. 윤재 좋아하는 간식들, 손수 만든 김치, 그리고 따뜻한 옷 몇 벌. 가방이 터질 것 같았어요. 거울을 보니 주름투성이 얼굴이 보였습니다.
언제 이렇게 늙었나 싶더라고요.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얼굴 한 번만 봐야겠어. 중얼거리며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내일은 긴 여행이 될 것 같았거든요. 버스를 세 번이나 갈아타고 도착한 곳이 강원도였습니다. 제주에서 이렇게 먼 곳까지 와본 건 처음이었어요. 공기도 다르고 산도 높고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이십이 사단이 어디에 있나요? 마을 사람들에게 물어물어 찾아갔습니다. 다들 친절하게 알려주더라고요. 아마 제 나이를 보고 불쌍하게 생각했나 봅니다. 드디어 부대 앞에 도착했어요. 철문이 높고 무서워 보였습니다. 위병소라고 쓰인 건물 앞에 서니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실례합니다. 젊은 병사가 나왔습니다. 어르신, 무슨 일이세요? 김윤재 일병 면회 왔습니다. 병사는 잠깐 안으로 들어가더니 장교 한 분을 데리고 나왔어요. 이호석 대위라고 하더군요. 어르신, 지금 작전 중이라 면회가 불가능합니다. 목소리가 차갑더라고요. 그럼 이 도시락이라도 전해주세요. 가방에서 정성스럽게 싼 도시락을 꺼냈습니다. 죄송하지만 그것도 안 됩니다. 규정이거든요. 이호석 대위는 단호했어요. 표정 하나 바뀌지 않았습니다. 규정은 규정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제주에서 여기까지 얼마나 힘들게 왔는데, 윤재 보고 싶어서 밥 한 끼라도 먹이고 싶어서 온 건데, 윤재가 아픈 건 아니죠? 건강합니다. 하지만 면회는 정말 불가능해요. 돌아서는 이호석 대위의 뒷모습을 보며 눈물이 났습니다. 이렇게 쉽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부대 앞 벤치에 앉아서 생각했습니다. 준영이한테 전화해볼까? 하지만 망설여졌어요. 큰아들은 바쁜 사람입니다. 이런 일로 귀찮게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는 그냥 넘어가야 하나 싶었어요. 그런데 마음 한편으로는 포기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벤치에 앉아 있는데 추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강원도 바람은 제주와 달리 차갑더라고요. 가방에서 낡은 피처폰을 꺼냈어요. 연락처를 뒤지다가 서준영이라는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제 큰아들이죠. 통화 버튼을 누르기까지 한참이 걸렸어요. 여보세요. 준영아, 나다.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목소리가 왜 그래요? 윤재 보러 왔는데 못 보게 한다. 전화 너머로 준영이의 한숨이 들렸습니다. 어머니, 지금 어디 계세요? 강원도 이십이 사단 앞이야. 잠깐만요. 제가 지금 출발할게요. 전화를 끊고 나니 조금 안심이 됐습니다. 그런데 위병소 쪽이 갑자기 소란스러워졌어요. 대위님, 급한 전화 왔습니다.
이호석 대위가 뛰어나와서 전화를 받더군요. 멀리서 봐도 표정이 굳어지는 게 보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그러더니 부대 안이 완전히 뒤바뀌었어요. 병사들이 줄지어 나와서 뭔가 준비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이상했습니다. 아까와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거든요. 한 시간쯤 지났을까요? 검은 에스유브이 차량들이 부대 앞에 줄지어 섰습니다. 세 대나 됐어요. 차에서 내린 사람들을 보니 다들 별이 달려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익숙한 얼굴이 보였습니다. 제 큰아들 준영이었어요. 삼성장군 계급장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준영이가 저에게 달려왔어요. 그러더니 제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늦었어요. 주변 사람들이 모두 놀란 표정이었어요. 장군이 할머니 앞에서 무릎을 꿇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을 테니까요. 이호석 대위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자신이 누구를 돌려보냈는지 깨달은 것 같더라고요. 부대 전체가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평소 보지 못했던 높은 분들이 한꺼번에 오셨으니까요. 병사들은 모두 차렷 자세로 서 있었어요. 합참 전략기획단장 서준영 대장입니다. 누군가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그제야 사람들이 준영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았나 봐요. 준영이는 저를 부축해서 위병소 안으로 모셨습니다. 어머니, 왜 혼자 이런 먼 곳까지 오셨어요? 윤재가 보고 싶어서. 간단한 대답이었지만 준영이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어머니 마음을 아니까요. 이호석 대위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몰라 뵈었습니다. 대위, 김윤재 일병 어디 있습니까? 준영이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무게가 있었어요. 바로 부르겠습니다. 얼마 후 윤재가 뛰어왔습니다. 저를 보자마자 눈이 커졌어요. 할머니, 여기 왜 왔어요? 보고 싶어서 왔지. 윤재가 제 품에 안겼습니다. 여섯 개월 만에 보는 외손자는 더 단단해져 있었어요. 얼굴도 까맣게 탔고 어깨도 넓어졌더라고요. 밥은 잘 먹고 있니? 네, 잘 먹고 있어요. 하지만 살이 빠진 게 보였습니다. 역시 집밥이 그리웠나 봐요. 준영이가 이호석 대위를 불렀습니다. 대위, 잠깐 이야기합시다. 둘이 따로 나가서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호석 대위가 들어올 때는 표정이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어르신, 정말 죄송했습니다. 진심이 담긴 사과였어요. 아까와는 백팔십 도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준영이와 이호석 대위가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궁금했지만 묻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호석 대위의 표정에서 뭔가 깨달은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어르신, 제가 너무 융통성 없게 굴었습니다. 이호석 대위가 다시 저에게 와서 말했어요. 규정도 중요하지만 사람을 먼저 봤어야 했는데. 괜찮습니다. 군인이니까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이호석 대위는 계속 미안해했어요. 준영이가 말했습니다. 대위, 군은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시스템은 사람을 위해 존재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이호석 대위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는 그 무게를 몰랐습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부끄러워하는 모습이었어요. 나쁜 사람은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그냥 경험이 부족했던 거죠. 윤재와 함께 부대 안을 둘러볼 수 있었습니다. 생활관도 보고 식당도 보고 윤재가 훈련하는 곳도 봤어요. 할머니가 직접 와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윤재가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어요. 동기들한테 자랑할 거예요. 우리 할머니 멋있다고. 그 말을 듣고 나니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었습니다. 저녁 식사도 함께 했어요. 부대 식당에서 먹는 밥이었지만 윤재와 함께 먹으니 꿀맛이었습니다. 준영이도 옆에서 밥을 먹으며 말했어요. 어머니, 내일 제주로 모셔다 드릴게요. 아니다. 나 혼자 갈 수 있어. 그래도 모셔다 드려야죠. 모처럼 두 손자와 함께하는 시간이 소중했습니다. 그날 이후 부대의 변화가 일기 시작했습니다. 준영이가 가기 전에 이호석 대위에게 무슨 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면회 규정이 개선됐다고 하더라고요. 며칠 후 윤재가 전화했습니다. 할머니, 우리 부대가 많이 달라졌어요. 뭐가 달라졌는데? 이호석 대위님이 완전히 바뀌셨어요. 면회 오시는 가족분들한테 정말 친절하게 대해주세요. 그 소식을 들으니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위병소도 새로 꾸몄어요. 의자도 편한 걸로 바꾸고 난방도 잘 되게 고쳤대요. 변화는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부대 병사들의 가족들도 면회 오기가 쉬워졌다고 했어요. 한 달 후쯤 윤재가 또 전화했습니다. 할머니, 오늘 다른 부대에서 할아버지 할머니 두 분이 면회 오셨는데요. 그래. 이호석 대위님이 직접 차로 모셔다 드렸어요. 부대 안 구경도 시켜드리고. 그 이야기를 들으니 뿌듯했습니다. 제가 한 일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된 것 같아서요. 동기들이 그러는데 할머니 덕분에 우리 부대가 유명해졌대요. 뭐가 유명해졌다고? 가족을 생각하는 부대로요. 다른 부대에서도 벤치마킹 하러 온다니까요. 작은 일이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줄은 몰랐습니다. 제주로 돌아온 후 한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윤재에게서 편지가 왔어요.
요즘 젊은 애들이 편지를 쓸 줄도 아는구나 싶어서 신기했습니다. 편지를 열어보니 정성스럽게 쓴 글씨가 보였어요. 할머니께. 할머니가 다녀가신 후 우리 부대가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이호석 대위님은 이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 병사들을 볼 때도 사람을 먼저 보게 됐다고 하세요. 편지를 읽으면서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할머니가 보여주신 용기 덕분입니다. 규정도 중요하지만 사람이 더 중요하다는 걸 모두가 깨달았어요. 아래쪽에는 이런 글도 있었어요. 동기들이 모두 할머니 팬이 됐어요. 할머니 이야기만 나오면 다들 부러워해요. 그런 할머니가 있어서 좋겠다고요. 편지 마지막 부분이 가장 기뻤습니다. 할머니 덕분에 저도 달라졌어요. 사람을 대할 때 더 따뜻하게 보게 됐어요. 제가 간부가 되면 할머니처럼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군인이 되고 싶어요. 편지를 다 읽고 나니 가슴이 벅찼습니다. 윤재가 이렇게 성장했구나 싶어서요. 그날 저녁 바닷가에 나가 앉았습니다. 제주 바다는 여전히 아름다웠어요. 파도 소리를 들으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한 일이 정말 의미 있는 일이었구나. 며칠 후 또 편지가 왔습니다. 이번에는 이호석 대위에게서였어요. 깜짝 놀랐죠. 대위가 저한테 편지를 보낼 줄은 몰랐거든요. 존경하는 어르신께. 그날의 일을 생각하면 지금도 부끄럽습니다. 어르신께서 저에게 큰 가르침을 주셨어요. 편지 내용이 정중했습니다. 저는 규정만 생각하고 사람을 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르신 덕분에 깨달았어요. 군인도 사람이고 사람을 지키는 게 진짜 군인의 역할이라는 걸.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런 말이 있었어요. 어르신의 손자 윤재 일병은 부대에서 가장 모범적인 병사입니다. 어르신이 기르신 대로 자랐어요. 편지를 읽고 나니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날도 새벽에 바다로 나갔어요. 물질을 하면서 생각했습니다. 칠십육 년을 살아오면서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어요. 바닷속은 조용했습니다. 물고기들이 자유롭게 헤엄치고 있었죠. 저도 그들처럼 자유로웠습니다. 물질을 마치고 물 위로 올라오니 해가 떠오르고 있었어요. 제주 바다의 일출은 언제 봐도 아름다웠습니다. 오늘 바다가 참 따뜻하네. 혼자 중얼거렸어요. 정말 따뜻했습니다. 물도 바람도 모든 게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생각했습니다. 내가 윤재를 보러 간 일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줄은 몰랐어요. 작은 할머니의 사랑이 큰 변화를 만들어낸 거죠. 지금도 윤재는 그 부대에서 열심히 복무하고 있습니다. 이호석 대위도 변화된 모습으로 병사들을 돌보고 있고요.
그리고 그 변화는 계속 퍼져나가고 있어요. 바다를 보며 생각합니다. 사랑은 정말 위대한 힘이구나. 한 할머니의 작은 용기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다니. 제주 바다는 오늘도 푸르고 따뜻합니다.